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모델로 일하고 있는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당구를 이제 좋아하긴 해요. 그런 스포츠를 되게 자주 즐기긴 하는데 아직 잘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조금 많이 설레면서도 떨립니다. 우승까지는 좀 욕심인 것 같지만 준우승 노려보겠습니다. <laughs> 이수빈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신윤제입니다. 이제 패션 전공이었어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 선배님들 피팅 모델 해주고 뭐 그거에 이제 알바처럼 하다 보니까 이제 모델이 된 케이스고요. 이렇게 모델을 하다가 또 레이싱 모델 분야가 또 있어서 이쪽 일까지 이제 요즘에 모델들도 좀 일의 스펙트럼 좀 넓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도전하게 되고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회를 나갈 수 있을 만큼 실력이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다들 이제 아는 뭐 선후배끼리 뭐 친목 도모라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네. 화이팅!
자, 상호간의 악수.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로 선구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8강 경기 이제 세 번째 선수들이죠.
이긴 사람이 하죠? <laughs> 네.
네네.
네.
지금 이수빈님과 신윤재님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지금 화면에 보고 있는 분이
신윤재님, 네, 신윤재님의 초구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수빈님이죠.
아, 줄무늬가 이수빈 양.
네네네.
네.
그리고 신윤재님입니다.
신윤재님.
초구, 초구.
네.
앉아있고. <laughs>
신윤재님이 지금 뱅크, 아, 지금 수구를 잡았군요. 성구를 잡았군요. 네.
네. 아, 이런. 오, 처음부터 들어갔어요.
아, 수구가 들어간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볼이 하나도 흐트러지지가 않았습니다.
그쵸.
게임이죠?
처음에 좀 미스샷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도 되고 가까이 놓고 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본인이 원하는 공 앞에.
네. 지금 뭐 깨야죠. 네. 그렇죠.
네.
하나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구볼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하나 더. 네.
수구가 또 들어갔습니까? 네, 연속.
수구가 들어갔습니다.
<laughs> 네.
편한 데 놓고. 네.
그냥.
일단 이제 사이드에 있는 두 볼이 쉬운데요. 네. 네, 지금 오히려 자세도 안 좋은데 멀리 있는 <laughs> 볼을 선택하네요.
네. 굉장히 어렵게 지금 하셨어요.
사이드에 지금 두 볼이 아주 좋은데 위치가.
바꾸세요. <laughs> 바꾸세요. 괜찮아요.
자, 아직 치지 않으면 옮기셔도 되죠?
네.
네. 자, 이수빈님.
네, 지금 자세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네, 들어갑니다.
아, 네. 지금 그 사이로, 네, 굉장히 지금 어려운 볼을 선택해서 성공시키네요.
네. 그렇죠.
문어발이 아니고 <laughs> 네스트요. 예.
지금 올라가도 되냐고 물어봤거든요. <laughs> 지금 이제,
굉장히 귀여운 선수예요.
네, 지금 조금 지금 자세는 불안전한데, 예, 위치는 가까우니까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이런. 안타깝습니다.
아무래도 레스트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내 손이 훨씬 편한데, 이 지금 여성 선수들이 자꾸 이렇게 엎드리기가 뭐해서 자꾸 이렇게 레스트를 쓰거든요.
네. 네.
사실 그냥 치는 게 훨씬 더 정교합니다.
그렇죠.
편하지?
신윤제 선수는 조금 자세가 좀 누웠으면 좋겠는데 너무 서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저러면 각도가 잘 보이지 않죠?
네.
네. 자, 이수빈 선수.
마치 독수리가 먹이를 찾듯이 지금 천천히 탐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지금 또 이제 오픈 브릿지죠. 예, 여러 공 사이로 지금 브릿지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그렇죠. 이 당구는 자세가 불안전하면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신윤제님은 이제 치실 때 조금 이제 각도를 잘 보시기 위해서라도 조금 더 밑으로 숙이셔서 한번 좀 스트로크를 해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예, 약간.
좀 약간 샷의 느낌이 달라지겠죠?
그렇죠.
네.
지금 너무 서 있거든요. 네.
네, 좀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볼을 꼭 집어넣겠다고 하는 그 의지가 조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또 레스트를, 네, 아주 재미 붙였네요. <laughs>
<laughs> 한 경기에 이렇게 레스트를 많이 <laughs> 사용하기도 하죠. 네.
네. <laughs> 애교 장렬인가요?
애교 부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누가 이길지 모를 것 같아요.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이 시합 중에 심판하고 얘기도 하고 아주 재밌죠. 네. 이런 모습이 시청자들 보시기에는 재밌을 거예요.
네.
아, 이렇게 너무 엄격한 것보다 사실은 당구라는 것은 편하게 아무 때서나 즐길 수 있는 게 당구거든요.
그렇죠. 네.
물론 엄숙한 것도 분위기가 좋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하루 여가를 끝내고 뭐 하루 그 모든 일을 끝내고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취미 겸 또 스포츠로서 차지하고 있는 게 당구니까요.
프리볼이에요?
네, 좋습니다.
네. 포켓인.
네, 이 볼도 사이드로 봅니까? 아, 예. 사이드로 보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웠던 것 같이 보였는데 지금 이제 컨비네이션으로 이 안쪽에 있는 볼을 집어넣으려고 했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볼이 진행하지 못했죠.
네. 자, 이제 힘을 내셔야 됩니다, 두 분.
어떤 공을 치는 게 좀 유리할까요?
지금 이제 큐 자세가 지금 안 나옵니다. 지금 자세가 안 나오니까 차라리 이쪽 그 코너에 있는 3볼 앞에 있는 볼을 컨비네이션으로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것도 지금 앞에 약간 가려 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한테 지금 뭐 휘어치기를 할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네. 지금 브릿지도 상당히, 예, 불안합니다.
브릿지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조금만 더 자세를 낮추면 참 안정적으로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아직 당구에 대한 습관이 아직 안 돼 있으니까, 예, 자세를 낮추기가 더 또 용이하지.
그렇죠. 지금 이아민, 아니, 지금 이수빈 선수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이렇게 끝내려고?
아예 상대방한테 그냥 한 경기 질 뻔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저 상태에서 8볼이 들어가면 진다는 것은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마 룰을 좀 설명을 해주셨을 겁니다.
네.
너무 조금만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낮추는 게 훨씬 더 좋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지금 볼들이 마치 이렇게 몇 개씩 뭉쳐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렇게 되면은 서로가 빨리 그 경기를 마무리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네.
네, 포켓 in 사이드 포켓으로 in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지금 이수빈 선수가 그래도
이수빈 선수는 그래도 볼을 집어넣는 자세가 그래도 좀 이쁘게 나오네요.
괜찮아요.
네.
네. 어느 정도 좀 쳐본 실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렇게 해서, 예, 자세를 편하게.
네.
예.
네.
발 하나만 붙어 있으면 괜찮아요.
자, 신윤제 선수는 지금 이제 볼 하나가 아주 좀 코너에 가까이 있으니까 넣기가 쉽죠. 예.
자, 브릿지 단단하게. 네.
네.
포켓 in.
저 볼은 뭐 성공 안 시킬 수가 없는 그런 위치였고죠. 예.
네. 저 사이드 포켓에 있는 저 공의 위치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얇게 쳐야죠, 그 대신.
얇게 좌측을. 오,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죠, 정도면?
지금 이제 뭐 큐미스 같다는 얘기는 초크를 <laughs> 지금 바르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초크 바르는 장면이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네.
초크를 좀 칠해요. 초크.
자, 신윤제 님 턴이죠.
네, 세게 칠 필요 없습니다. 가볍게 톡. 네.
네, 잘했습니다. 자, 포켓 인했습니다. 자, 신윤제 님이 지금 공을 넣고 있죠.
예, 지금 현재 두 개째 들어갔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laughs>
제가 보는 제가 다 가슴이 철렁, 철렁철렁 내려앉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는 관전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내가 치는 것과 같은 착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거의 지금 하마터면 성공할 뻔했습니다. 8볼이. <laughs>
다 들어가요. 마이크를 내가 차고 있어.
네.
뭐 들어갈 위치는 지금 거의 없는데요.
그렇죠.
예. 로볼은 좋습니다. 앞에 볼들이 좋고. 네.
건드렸어?
지금 박희선 심판 공을 못 보고 있어요, 지금.
그럼, 3번은? 그럼 방, 응. 치세요.
근데 정말 화면에 잘 보이지 않아서 미세한 움직임이었습니다.
네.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 이수빈 님이 굉장히 양심적으로 고백하셨어요.
기존 선수 같으면 모른 체하고 쳤겠죠.
<laughs> 네.
네.
네, 굉장히 양심적인 선수네요. 자, 이수빈 님 턴.
네, 마땅하게 지금 어디 넣을 만한 공이 지금 위치가 안 보였습니다.
그렇죠. 이제 마땅히 늘 만한 공이 없을 때는 그냥 무작정 내 공을 치는 것보다는 이제 상대방이 치기 어렵게끔 공을 멀리 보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네. 그렇죠. 디펜스도 있고요.
네.
또 상대방 공을 쳐서 컨비네이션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네.
네, 지금 일부러 집어넣나요? 네. 위험한데요.
아주 얇게 쳤습니다.
아, 네.
오! 이수빈 선수.
그 사이로, 네, 아주 강심장입니다.
이수빈님 아주 잘했어요. 오. 네.
네.
의외로 이렇게 여자들이, 담력 있는 여자들이 많습니다, 한국에.
네.
지금 신윤제님의 볼을 별로 이렇게 넣을 만한 공이 없네요.
자, 이럴 때는 컨비네이션이나 다른 쪽으로 볼을,
상대방이 쉽게 칠 수 없게끔 디펜스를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렇죠?
자, 상대방도 넣을 공이 지금 별로 없거든요. 다 가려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나는 붙어 있죠.
디펜스 잘 하셨네요.
네.
네.
저게 세면 위험하죠.
그렇죠.
네. <laughs>
자, 신윤제님.
지금 앞에 3볼을 쳐서 컨비네이션 집어넣으면 되는데 저걸 못 보고 있죠, 지금. 네. 좀 비교적 쉬운 볼인데. 아니면 알면서도, 네, 집어넣을 수 있어도 상대방의 길이 없으니까 일부러 안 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주 좋은데요.
네, 상당히 이제 두뇌 플레이죠.
아, 힘이 조금 부족한.
지금 내 어려운 볼을 빼서 중앙에 놔뒀다는 얘기는 그 다음을 기약하겠다.
네.
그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지금 자세가 너무 서 있죠. 그러다 보니까 겨냥점하고 다르게 맞는데, 그렇죠. 네.
또 들어갑니까?
오.
아, 다행입니다. 정말. 그래도 아까 처음에 보다는 훨씬 더 많이 낮춰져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 스탠스가.
네.
<laughs> 아니요. 다 넣어야죠.
자, 지금 넣을 만한 공이 없어요. 네.
이런 실수로 네, 이수빈님이 신윤제님의 <laughs> 공을 넣었네요.
상대방 볼을 또 넣어주죠. 네. 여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신윤제님의 턴이죠.
상대방 공 넣으셨잖아요.
네. 네, 자세는 비교적 참 좋은데, 네, 지금 저 정도만 낮춰줘도 보기 좋죠. 네. 약합니다.
서로 돌리기? <laughs>
네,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안 타죠?
이쪽으로 와서 치면 되는데 또 레스트를 써야 되나요? 네. 저 자세는 또 그렇게 편치가 않죠. 더 이쪽에서 와서 치면 더 나을 텐데. 네.
아, 네. 본인이 치고도 본인이 웃는 건 무슨 의미죠? <laughs> 본인이 치고 왜 웃을까요?
즐겁다는 얘기죠, 지금. 네.
<laughs> 굉장히 밝습니다.
네.
이수빈님이.
애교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고요.
네. 저 뭡니까? 저것도,
들어갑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8벌 들어갈 뻔했어요.
네.
네.
신윤제님의 기회죠.
저 볼은 지금 볼이 위치가 안 보이는데요. 예, 지금 저 사이로 보이나요? 아, 안 보여요.
네.
지금 어렵게 프리 볼 찬스가 왔는데 저렇게 허무하게 그냥 하기에 좀 아까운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지금 이수빈 선수는 굉장히 네, 깨야 됩니다.
이건 깨야죠. 예, 이건 깨야죠.
하지만 지금 앞에 지금 신윤제님의 공이 다 둘러싸여 있는 모습이어서 쉽진 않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본인은 깨놓는 게 좋은데 아직 저쪽에 하나 더 있으니까 이제 그쪽부터, 예, 컨비네이션으로 가죠.
네.
오.
가뜩이나 지금 어려운데 저렇게 레일에 붙여놓으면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닐까요? <laughs>
저 상태였으면 아까 조금 두껍게 쳤으면
필요할 것 같죠, 이거?
네.
이거 필요할 것 같죠?
이제 그 컨비네이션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생기죠.
그러죠.
네.
예.
더 정확할 수도 있어요. <laughs>
약간 너무 약합니다.
네, 지금 아직 공을 전부 갖다 붙여놓네요.
뭘 다 모아.
지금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저기.
<laughs>
어떻게 지?
지금 이수빈 선수는, 이수빈님은 지금 방향을 못 잡죠, 지금.
네.
너무 수비가
저렇게 되면 칠 수 있는 공이 많이 없습니다.
깨야죠. 네.
약간 세리 느낌이. <laughs> 거의 우리 쓰리쿠션스하고 세리 칠 때 저렇게 치지 않습니까?
<laughs> 오늘 지금, 예, 평생 보기 힘든 경기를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세리 느낌이네.
자, 이 신윤제님이 여기서 해결을 보셔야 돼요.
이쪽
<laughs> 제가 생각하기엔.
근데 앞에 공이 가리고 있어서 지금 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안 나옵니다.
그렇죠. 네, 쉽지 않은 위치죠.
네. 붙어 있지 않다면 컨비네이션 가능하거든요.
네. 저 심판 찬스 있나요? <laughs> 심판 찬스. 이럴 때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냥 일단 깨야 될 것 같은데.
스치면 돼요. 네. 응.
네, 컨비네이션도
근데 많이
네.
충분합니다.
정말 스쳐야 돼.
들어가죠?
네.
네.
보였네요.
생각보다 크더라고.
지금 컨비네이션 아니거든. 네. 지금 심판이, 밖에서는 심판이 툭 치면 들어갑니다. 그 말을 했던 얘기는 아주 보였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코너 포켓에, 예.
이쪽 15볼 볼이 있는데 지금 자신이 없으니까.
저렇게 되면 공이 튀겨 나와서 8번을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
네, 지금 저 위치로 갑니다.
저군요. 아이고. 네.
서로 하나씩 파장이 됐네요.
네. 사이 좋은.
<laughs> 네.
네.
아니요, 다 쳤어, 이제 다 쳤어.
지금 신윤제님한테는 공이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네, 지금 한 개는 괜찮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지금 조금 어렵게 붙어 있으니까요.
네.
네, 저 볼을 이제 면을 맞춰야 되는데, 뭐 당구를 쳐보지 않은 입장에서는 면 맞추기가 그렇게 쉽지 않죠.
뭘 어떻게 알려주지?
지금 브릿지가 워낙 얕기 때문에 공을,
어우, 위험했어.
하마터면 또 8번 쪽으로 진행할 뻔했네요.
저희는 8번을 때릴까봐 <laughs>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처음부터 지금까지.
전판도 그랬는데 이 판도 똑같은 상황이 나왔어요. 네.
이게 다나? 키가 커서.
이제 비교적 쉬운 볼인데요.
멀어요?
네.
에? 응.
아, 그냥 맞추면 되는데 왜 또
어,
지금 그냥 바로 맞추면 되는 볼도 지금 안 맞추고. <laughs> 네. <laughs>
아니에요.
이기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얘기죠. 네.
저 경기를 하다 보면 가끔 그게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위원님.
네.
저는 저 8번 공 근처만 가면 가슴이 떨려요.
이제 코너에 갖다 놨습니다. 네.
네.
자,
네, 이 볼은 뭐 그냥 갖다 대면 들어가는 볼인데요.
신윤제님. 네, 들어갑니다.
네.
이번에 스트로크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또 너무 이제 약하게 치다 보니까 내가 나를 오히려 디펜스하는 상황이 나왔네요. 사이드로 갑니까 지금? 네.
네, 위치 좋고요. 완전 너무 잘 쳤어요, 지금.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이나? 하나 남았어. 응.
서로 이제 한 개씩 남았거든요. 네. 먼저 집어넣는 사람이 이기게끔 돼 있습니다. 8번 공은 지금 코너에 아주 갖다 공만 맞추면 들어가게끔 돼 있으니까요.
무소리인 거예요.
네, 여기서 이제 뱅크샷을 들어갑니다. 그냥 충분한데, 네.
나쁘지 않았어요.
예.
네. 왜냐면 초보자들은 치기가 어렵습니다. 뱅크샷.
그렇죠.
네.
네, 이제 끝났네요.
네.
네. 이거는 뭐 못 집어넣을 수가 없는 위치가 공에 서 있으니까요.
좌측 살짝.
아!
이 좌측을 너무 의식했어요.
네.
네.
응.
이번에 이 볼을 못 집어넣으면 무조건 지죠.
또 프리볼인가요, 혹시? 네, 다행입니다.
<laughs> 뭐, 프리볼이 안 돼도 이 볼은 이제 여기서는 경기가 안 끝나면 그게 기적이죠.
네.
네.
네, 아주 부드럽게 잘 쳤고요. 네, 경기가 끝났습니다.
어디, 이수빈 승? <laughs> 인사, 인사. 네. 아니요, 서로. 네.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8강전 세 번째 팀에서는 우리 이수빈 님이 승리하셨습니다.
됐나요? 수고하셨습니다.